<laughs>
그만해! 이리 내놔. 그것도 뱉어. 그렇게 먹는 거 아니란 말이야. 껍질을 까야지. 너한텐 좀 매콤할 수도 있어.
이럴 수가 얘들아. 아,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. 저기 더 먹어도 돼?
당연하지.
우후!
사실 나 너희들한테 궁금한 게 많은데 오늘처럼 가끔 놀러와서 너희들 모습 관찰해도 돼? 대신 그 젤리는 얼마든지 갖다 줄게.
좋아! 나 지금 뭐 해야 돼?
아니, 그냥 하던 대로 해.
하늘을 바라봐. 태양이 눈부시게 빛나. 구름 한 점 없지. 햇살이 가득한 나를 즐겨. 보석 같은 순간. 뚜뚜뚜뚜뚜. 주위를 한번 쭉 둘러봐. 우울할 시간 없어. 보라색 모자를 쓴 아저씨, 고양이 모양 구름도 찾아보자. 먹구름아 오지마. 오늘은 비 맞을 기분이 아냐. 내일 아니면 백년 뒤쯤에 나와줘. 지금은 밝은 햇볕 쬐고 싶어.
<laughs>
오늘은 먹구름 안 볼래.
숙제 잘 돼가? 필요한 건 없고 다 했어. 언제쯤 끝나?
기다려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천천히 해.
다 했다!
다 했다.
다 했다.
아이스베어는 널 믿었다.